팔공, 팔공희망택시 운행부장 신경환입니다. 오늘 영상 두 번째 찍어보려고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지금 비가 뭐 갑자기 뭐 소나기가 쏟아지는지 너무 많이 쏟아지네요. 칠곡 경대병원 쪽에 있는데 여섯 시 이십 분인데 새벽 네 시까지 운행하면서 달려보려고 합니다. 제가 나오기는 오늘 점심때 열두 시 돼가지고 나왔어요. 지금까지 열두 시 돼가 나와 지금 여섯 시까지 지금 돈 십만 원 딱 찍, 십만 원 딱 찍어놨습니다. 지금 앞으로 이십만 원 더 찍어야 되는데 저번에 영상 촬영할 때는 한번 찍어보도 못하고 뭐 갑자기 콜이 떴네요. 칠곡 경대병원역에서 시민 전문 장례식장입니다. 지금 첫 콜 받으러 칠곡 경대병원역으로 가고 있거든요. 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지하철 타고 오셨는가 봐요.
네.
칠곡에서 방송하면서 지금 첫 손님인데 오천 원 겟했습니다. 콜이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인데 뜰 시간인데 아직까지 콜이 잘 안 뜨는데, 오늘 촬영 날짜가 팔월 오일인데 다들 휴가는 갔다 오셨습니까? 저는 그냥 뭐 촌에 그냥 이틀 사갔다고 처갓집에 사갔다고 왔는데, 휴가 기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이 오늘 그 도로도 한산하고 요 며칠 사이에 저번 주부터 계속 손님이 없습니다. 퇴근 시간대도 차도 좀 덜 막히고요. 경대병원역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, 경대병원역이 저번 달 칠월 중순인가 그때부터 택시 승강장을 옮겼거든요.
과속 방지턱입니다.
병원에서 나오시는데 잠시만요. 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어디로 갈까요?
저 우남역 쪽으로 가주세요.
우남역요?
네.
콜은 한 개 받았는데 길손님만 벌써 두 명 탔네. 어, 칠곡 외곽길인데 제가 왜 자꾸 외곽으로 도는가 하면 시내 중심부는 지금 들어가 보면은 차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외곽에는 보면 알겠지만 차도 지금 없죠. 한 대도. 지금 여섯 시 오십 분인데 차가 거의 없어요. 그 대신에 한번 걸리면은 먼 데까지 가는데, 저는 오늘 요 칠곡에서 빈차는 절대 안 나갑니다. 테크노도 마찬가지고, 테크노도 들어가면은 저는 빈차를 안 나오고 퇴근 안에 있어, 있더라도 그 시간까지 뭐 퇴근 시간까지 있다가 못한 적도 집에 간 적이 몇 번 있는데, 어쨌든 간에 뭐 빈차는 안 나오니까 여기서 어차피 뭐 손님 없다고 또 빈차 끌고 또 시내 나가봐야 그 시간 다 잡아먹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빈차가 없, 빈차 끌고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. 여기 있으면은 운 좋으면은 뭐 테크노도 가긴 가지만은 칠곡에서 그거는 뭐 거의 희박하고, 보통 보면은 여기서 제일 많이 가는 데가 복현오거리 쪽이 좀 많아요. 반야월도 좀 있고.
여보세요?
보세요.
예.
아이고, 택시 승강장에 택시가 없네요.
이 시간에는 거의 없는데 무은디 같은 것들을 택시를 승강장에 일로 옮겨놔가지고 저 앞에 원래 저 앞이잖아요.
아, 진짜요? 그렇네요. 맞아요.
예.
저기도 없죠, 근데.
저 세우면 안 되니까.
맞죠?
<laughs> 어디로 가면 됩니까?
어, 콜 맞죠?
콜 아닌데?
콜 아니에요?
예.
어, 콜 불렀는데?
아, 그래요?
예.
그 택시가 보네, 그만.
넘버 이구이오 아니죠?
아닙니다.
어, 저거 타야 되는데.
그러면은 저분한테
저거를
제가 그러면은 좀 제가 뒤로 후진해 드릴게요. <laughs> 할 수 없다.
후진, 아이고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그래 말이.
제가 확인을 하고 타야 되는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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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됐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예, 아유, 죄송합니다.
예, 예.
수고하세요.
에휴, 손님인 줄 알았지만 손님이 아니네. 콜 불러놓고 당연히 저는 승강장에 있어가지고 했지만은, 그래도 어제 보면은 대구에서 바르셀로나하고 대구하고 경기를 했는데 오 대 영으로 졌거든요. 그 아홉 시 반부터 가니까 우버가 엄청나게 뜹니다. 우버 콜이 뭐 셀 수 없을 정도로 떠가지고 정신이 한 개도 없어가지고 콜 뭐 잡고 싶어도 뭐 너무 많이 뜨니까 잡지를 못했거든. 그 요즘에 보면은 대구에도 지금 우버가 지금 우버 콜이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우리 회사도 보면은 간판도 우버 그 가맹 그 그걸로 해놨고 회사 이쁘죠. 영상으로 보셨으니까. 그 하여튼 우버가 지금 대구 쪽에 이제 정착을 서서히 하기 시작하는데, 카카오는 보면은 콜이 지금 없어요. 왜냐하면 들어오면서 아까 손님 태웠을 때 보면 우버가 한 두 번 떴는데 카카오 콜은 연에 칠국 들어와서 지금 뭐 들어온 지 한 시간 됐는데 사천오백 원짜리 한 개 받았거든요. 제가 지금 두 번째 방송이라 갖고 두 번째 방송도 조금 어색하게 어색합니다. 말도 잘 안 나오고 원래 카메라 앞에서 말 잘 못하거든요. 혼자 카메라 끄고 하면 얘기 잘하는데 욕도 잘하고 뭐 할 게 없네 지금. 뭐 내 혼자 얘기하려고 하면 어디 뭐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조금 부끄럽긴 부끄럽습니다. 뭐 점점 나아지겠죠. 지금 두 번째 촬영인데 첫 번째보다는 그래도 좀 안 낫습니까? 손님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더러운 얘기 해드릴까요? 저는 손님, 지금 손님이, 술 손님이 타시면은 밤에 진상 손님도 많지만은 오바이트 하는 손님 있잖아요. 오바이트 하는 손님은 제가 뭐 어떻게 해서든지 뭐 차 세차비는 받아야 되니까 받는데, 똥이나 오줌 싼 손님은 제가 그냥 보내드립니다. 왜 그러냐 하면은 너무 급해서 싸기, 쌀 수밖에 없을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뭐 좀 더러운 얘기인데, 저도 얼마 전에 저쪽 현풍에서 저 공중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고 나와서 이제 차 타기 전에 담배 하나 피우고 타려고 서가지고 담배 피우고 있는데 갑자기 방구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방구를 벗기니까 똥이 푹 나오는 거예요. 환장하는 줄 알았습니다. 똥 나오는 느낌도 없었는데 똥을 싸버렸어요. 제가 택시기사가.
그래서 할 수 없이 다시 공중 화장실 가서 팬티 버리고 바지 젖었는데 차에 탈 수는 없, 그냥 탈 수는 없으니까 걸레 석장 깔아가지고 그래 타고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왔거든요. 그래서 저도 택시 기사인데도 술을 안 먹었는데도 갑자기 급똥이 나오는데, 술 드시고 타셔가지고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뭐 화장실 찾다가 보면은 그 짧은 순간에 그거는 방법이 없잖아요. 오바이트야 술 먹어가지고 잘못됐기 때문에 뭐 많이 먹었기 때문에 오바이트 하지만 똥 싸는 거는 뭐 그거는 신호 없이 오는 거는 방법이 없습니다. 아무리 힘을 주고 해도 두 번까지 엉덩이 두 번에 두 번까지 힘을 줘도 힘은 들어가는데 세 번째는 힘이 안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은 뭐 괄약근이 풀려가지고 나올 수밖에 없죠. 그런 제가 안타까운 걸 알기 때문에 손님, 그런 손님은 그냥 보내드립니다. 돈도 안 받고. 동대구 육 번 출구요.
네.
예.
여기 수고하세요.
예. 칠곡 경대병원에서 동대구역까지 만 오천사백 원 겟했습니다. 서피디님이 항상 라이브 할 때 보면은 공항 쪽으로 가던데, 서피디님 갈 때는 차가 많은데 지금 가면 차가 별로 없지 싶어요. 오늘은 또 화요일인데, 원래 화요일이 안 되긴 안 되지만은 휴가철이라 그런가 진짜 콜이 없네요. 그리고 손님이 뭐 동대구역 가자고 해도 좌절하지 마시고요. 열 번 중에 한 번 꼬시면은 지방 갈 수도 있으니까, 그런 희망도 있으니까 버리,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. 지금 공항 들어오자마자 바로 지금 이 펜스 안에까지 들어왔는데 손님도 박, 저 많이 대기하고 있고, 지금 제 앞에 차 세 대 있거든요. 별로 택시가 없는 시간이 여섯 시부터 여덟 시 반 사이가 거의 택시가 별로 없어요. 왜냐하면 퇴근 시간이기 때문에. 뭐 어디로 올까요?
아, 신암동에 동대구 해링턴 플레이스야.
신암동에
동대구 해링턴 플레이스.
동대구 해, 효성 해링턴까지 육천사백 원 get했긴 했습니다만 기분은 별로입니다. 제가 요 도착하기 전에 미리 요 콜을 켜놨는데 콜이 하나 또 잡혔습니다. 보세요. 예.
좌회전입니다.
여긴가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택시 운전하면서 밥 먹는 게 제일 힘든데 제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게 김밥입니다. 김밥. 보이죠? 김밥.
교동 들어갔다가 종로 들어갔다가 소방서 앞으로 왔는데 콜도 없고, 가스 넣고 지금 여, 진천역에서 보쳐서 가지고 테크노를 들어가고 싶어서 진천역에 오니까 빈택시가 너무 많아갖고요. 다시 한 바퀴 돌아가지고 월배이마트 건너편에 버스 정류장 앞에서 있는데 콜이 없네. 콜이 진짜로 오늘 와, 콜이 진짜 너무 없다. 이럴 때는 그냥 테크노 들어가는 게 맞는데, 그렇다고 활정시간 지금 다 돼가니까 열 시 반이네. 대학생들 방학하고 직장인들 휴가 가고 하면은 손님이 진짜 없거든. 때마침 우버가 하나 콜을 주네요.
오케이.
직접 결제네. 뒤에 타시는 게 낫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?
뒤에 타시는 게 나아. 이게 의자가 모가지가 없어갖고.
아, 예, 예. 쭉 까갖고 좌, 그, 다리에서 우회전 할게요.
예. 안녕하세요.
네, 가세요.
예. 팔천오백 원 게트했습니다. 다시 성서로 왔네. 대곡인 줄 알았더만 내 눈이 신찮은가. 글자도 똑바로 못 보네. 콜이 하나 떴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시 삼십육 분인데 여기에 지금 오늘 진짜 손님이 없네요. 그래가요 지금 이제 마무리 하려고 오, 오늘 촬영했는 거 제가 마무리 하려고 지금요 우리 사무실로 왔습니다. 사무실 오니까 뭐 썰렁하게 썰렁하네. 사람도 아무도 없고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제가 또 이제 새벽 네 시까지 해야 되니까 운행을 하려고 하는데, 지금 현재 한 시 삼십칠 분이거든요. 오늘 총 탔는 게 열세 시간 이십칠 분 삼백 킬로미터 탔습니다. 그래서 금액은 이십오만 육천 원 찍었고요. 오늘은 진짜로 콜이 없네요. 콜이 없는 건 연락하고 그래도 길손님이 낮에는 좀 있었는데 저녁 때까지 지금 두 시간 반 동안 오만 육천 원 찍었습니다. 꼭 삼십 분 찍고 들어가야죠. 또 목표가 삼십이기 때문에 최하로. 서피디는 의외 그 뭐 라이브를 저 그렇게 잘하는지. 손님 없다고 기운 빠지지 마시고요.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뭐가 나와도 나옵니다. 콜 없고 손님이 없으면은 시간으로 조지면 돼요. 시간으로. 그래 다들 열심히 하시고 다음에 세 번째 찍을 때는 좀 더 전문가적으로 한번 찍어볼게요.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. 팔공.
대구 일 번 택시회사, 사나크 없는 택시회사 팔공택시로 오십시오.
팔공 아이가.